안녕하세요, 체율입니다. 오늘도 촬영을 허락해 주신 회원분이 계셔서 유튜브로 체율 케어 영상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목 어깨 통증으로 내원하신 회원분의 케어 영상 함께 보시죠.
아무래도 이쪽 목 쪽이 거북목도 있고 약간 오른쪽으로 꺾을 때 특히 요새 좀 많이 아파요. 거의 한 3년이 넘었던 것 같은데 그냥 거의 뭐 약간 만성적인 것 같아요, 지금은. 심할 때는 한 8점까지는 올라가고요. 두통 같은 게 막 오기도 하고 막 그러니까. 그리고 지금 평상시는 그냥 한 잔잔하게 6점? 팔저림은 팔을 약간 옆으로 막 이렇게 막 길게 뻗을 때 좀 있기는 해요. 가만히 있을 땐 괜찮고. 그냥 허리도 종종 아파요. 아무래도 자꾸 다리 꼬고 앉고 뭐 이러다 보니까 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대충 한 9시간 정도 앉아 있는 것 같아요.
네, 이제 측정해 보겠습니다.
네.
여기 빨간색 선에 발 맞추시고, 네, 손 편하게 두시고요. 네, 찍습니다. 네, 됐습니다. 네, 이게 빨간색 선으로, 빨간색으로 보여지는 게 더 안 좋은 부분들이에요. 그래서 옅게 보이는 것보다 더 진하게 보이는 데가 있죠.
음, 네.
그럼 더 안 좋게 조금 더 강조되는 부분들이고, 봤을 때는 지금 다리 쪽 정렬이 더 안 좋다고 지금 나오고 있네요.
음, 음,
오른쪽 다리, 왼쪽 다리가 기준점은 이렇게 서 있어야 되는데 현재 지금 오다리식으로 약간 벌어져 있으셔요.
음,
그리고 왼쪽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어 있으시고, 등 각도도 지금 약간 굽은 편이셔서 기준점은 이렇게 서 있어야 되는데 조금 이렇게 굽어 있으세요. 그리고 골반도 조금 전방 경사로 약간 틀어 있으신 부분이 좀 있어서 그 부분은 좀 잡으셔야 돼요.
네.
그리고 무릎도 같이 좀 쫙 펴 있지 못하고 구부러져 있으신 게 아쉬운 점이십니다.
음, 음,
과도한 컴퓨터 업무 하시다 보니까 어깨도 같이 말리게 되시는 것도 문제가 되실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전반적으로 보셨을 때 이렇게 조금 안 좋은 것도 있고, 머슬 근육 쪽으로 봤을 때도 파란색으로 보여지는 것들은 약한 거, 빨간색으로 보여지는 거는 과도한 긴장감을 말하는데, 상체보다는 하체에 과도하게 조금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하체 쪽으로 체중이나 중력이 쏠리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빨간색으로 하체 근육들의 긴장감이 좀 높아진 것 같습니다.
음,
통증이 물론 이제 어깨 쪽으로 있으시겠지만 하체 쪽에 스트레스가 꽤 있으시다. 더 심해지면은 이렇게 더 안 좋아지시니까 관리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또 보니까 어깨 높이 차이가 확실히 좀 차이가 나요. 이쪽 어깨가 더 높이 있고요, 이쪽이 좀 낮게 있어요.
음,
귀 높이 차이는 없는 걸로 봐서는 단순히 어깨 차이일 수도 있고 상체 한쪽으로의 무너짐일 수도 있는데 그건 일단 볼게요.
네.
그리고 호흡의 문제가 같이 있는지 여기 호흡 근육들도 같이 긴장이 꽤 많이 있어요. 특히나 오른쪽으로는 긴장이 더 되어 있습니다.
음,
이런 것들은 심리적인 긴장감이랑도 연관이 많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상체 고정하시고 왼쪽으로 비틀어 볼까요?
앞에 보시고 반대쪽. 네, 앞에 보고 반대쪽. 네, 반대쪽. 이쪽 내장기의 긴장감이 조금 회전을 방해하고는 있어요.
네. 네.
그런 부분들은 좀 문제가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척추도 한번 볼게요. 엎드려 보세요. 허리 요추 위쪽이 커브가 많이 소실되고 있어서 그 부분에 때문에 이쪽에 스트레스가 많이 가기도 하겠어요. 등의 긴장감 자체는 괜찮다고 봐야 될 것 같고, 제 생각에는 여기 부분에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. 하체 쪽에 무거웠다는 느낌이 있진 않으셨어요?
네. 무겁다는 잘 모르겠는데 최근에 그냥 무릎이 조금씩 아픈 거?
무릎이 좀 아프신 거.
네.
등 전체적으로 호흡이 안 된다라는 느낌이 저는 좀 같이 있어서 등이 전반적으로 같이 가야 될 것 같은데, 허리 쪽으로 무겁게 좀 허리를 못 펴게 했던 긴장감을 우선 완화해 보려고 합니다.
음, 네.
소화하는 거에 대한 이슈는 크게 없으셨어요?
요새 좀 잘 안 되고 있어요. 역류도 조금 있고.
역류성 식도염.
네.
옆으로 누워보세요. 옆으로.
이쪽으로 볼까요?
네, 옆으로. 이 허리 부위에 커브가 조금 관절 자체가 커브가 소실되고 관절이 좀 굳어가서 우선 관절 자체를 조금 풀어가야 목 어깨에 대한 긴장감이 완화될 것 같습니다. 천장 보시고요. 숨 들이마시고 후. 숨 들이마시고 후. 반대쪽. 숨 들이마시고 후. 다시 후. 네, 천장 보세요. 확실히 관절 자체의 움직임도 내장기의 긴장감 때문인지 좌우측이 좀 많이 다르셨어요.
네. 네. 네.
그런 것들은 관절 자체의 긴장감도 풀어주고 내장기 움직임도 같이 조금 조율해야 돼요. 또 하나의 문제는요, 목 자체의 문제 뒤로 넘기고 팔이에요.
팔이요.
팔에서 지금 같이 당겨주고 있어요.
네.
똑같아요. 얘가 당겨주는 것처럼 팔, 손에서 어깨와 목을 이렇게 당겨주고 있어서 자꾸 목 어깨가 긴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.
네.
이거를 조금 해소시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우와.
평상시에 조금 아무래도 작업하시느라 손을 많이 쓰시죠? 그래서 그런지 이 전완 쪽이나 팔 근육들이 또 같이 긴장되고, 우리 몸은 그 근육의 긴장감이 근막을 통해서도 여러 부위로 퍼지기 때문에 같이 좀 긴장감을 주고받게 됩니다.
네.
그리고 말씀드렸던 호흡인데요. 호흡 근육의 앞 목갈비 근육이라고 할 수 있는 여기 부분이 많이 긴장되어 있어서 여기 부분 누르고 여기 누르면 좀 많이 아픈데, 특히나 이 오른쪽 부분이 더 많이 아플 거예요.
네. 네.
팔저림 증상도 여기 근육이 좀 팔로 가는 신경들을 압박해서 같이 그러셨을 겁니다.
네.
등 뒤쪽에 등과 목을 연결하는 등 목의 경계선 부분도 자꾸 목이 앞으로 빠지시면서 얘네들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. 특히나 이 척추 관절 사이사이에 흐르는 또 관절액들과 뇌척수액들은 여기서 순환되지 못하고 정체되어 있었을 겁니다. 얘들도 같이 풀어드려야 팔과 전신으로 갈 수 있는 순환이 좋아질 수밖에 없죠. 그리고 컴퓨터 업무 또 영상 업무 많이 보시는 분들은 눈의 피로감이 상당하거든요.
네.
그 눈의 피로감은 이 뒤통수 근육과 관련도가 많이 높아요. 그 눈의 피로도는 뒤통수 근육의 피로도와 피로도를 동반하기 마련입니다. 여기 때문에 두통이 많이 유발되기도 하고 또 거북목도 되려 유발되기도 하죠.
네. 두통이 거의 그쪽부터 시작해요.
그쵸.
네.
그래서 이쪽을 좀 많이 풀어주시는 게 좋고, 뇌척수액이라는 또 우리 몸의 제일 중요한 체액의 흐름에서도 너무나 중요한 곳이죠. 위장과 식도 부근 쪽일 수도 있고 그쪽 어딘가가 안 좋은 것 같아요.
최근에 몇 번 토한 적이 있긴 하거든요.
아, 그러세요?
네.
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. 뭔가 이쪽에서 움직임이 조금 안 좋아요.
어,
목의 움직임 또한 회전도 부드럽게 분절분절 하나하나가 잘 되어 줘야 되기도 하고, 또 이런 움직임들이 전체적으로 좀 잘 부드럽게 나와줘야 되는 부분도 좀 같이도 있어요.
네.
이렇게만 살짝씩만 조금 주변 근육들을 조금 이완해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.
어,
여기도 똑같이.
케어 영상 잘 보셨나요? 저희 체형 분석기로 평가해 봤을 때는 하체의 문제가 크게 두드러진 것 같았고 그것으로 인한 목 어깨 통증으로 유추를 해봤는데 막상 제가 손으로 평가를 해보고 흐름들을 읽어봤을 때는 하체의 문제도 물론 있었지만 내장기의 긴장감으로 인한 요추의 커브 소실, 그리고 팔 쪽의 긴장감으로 인한 목 어깨의 스트레스 때문에 만성 목 어깨 통증으로 더 가중됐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직업적으로 개발자 일을 하시다 보니까 컴퓨터 업무도 많으시고 자꾸 장시간 숙인 자세에서 마우스를 많이 사용하시니까 팔 쪽을 많이 쓰시기도 하셨을 거예요. 뭐 여러모로 굽어진 자세와 팔의 긴장감 때문에 심리적인 어떤 압박감도 있으셨겠죠. 그런 것들 때문에 목 어깨 통증이 가속화됐다고 생각하고 케어를 진행해드렸는데 많은 차도가 아무래도 있으셨을 것 같고 3년 동안 괴롭혔던 목 어깨 통증의 악순환의 연결고리를 이번 기회를 통해서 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